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오늘 HLB 하고 HLB그룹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DA 공식 사이트에 이제 리보 어, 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 치료제, 간암 치료제가 승인 대기 모드에 완전히 영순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승인 초읽기다, 초읽기가 아니고 초초 초읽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이라도 승인될 수 있고 내일도 승인될 수 있고 완전 초일, 초초 초읽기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이제 그래서 어, 구만 이천 원을 안착하는 흐름입니다. 거래량도 육백만 주가 넘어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게 되면은 어, 매물대를 구만 원대에 매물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우상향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승인이, 공식 승인이 딱 떨어지면은 이제 예, 뭐 점상이 나오든 하여튼 급등 랠리가 나오든 전고점 십삼만 원을 돌파하면서 어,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FDA 공식 사이트에 자, 이천이십오 년 희귀의약품 푸도프 날짜 및 FDA 승인 건인데, 이제 그 푸도프 날짜가 보시면은 에, 왼쪽에 있죠. 그리고 이제 어, 약 치료제 약품명, 그 다음에 회사명 해가지고 이제 지난번에 승인이 안 된 거였는데 여기 이제 스프링 스프링웍스 테라퓨틱스 같은 건 미르다메타닙, 에, 이게 이제 푸도프 날짜가 이월 이십팔일인데 지난번에 승인 안 됐었는데 승인이 됐죠. 마찬가지로 승인이 다 됐습니다. 앞에 거, 앞에 거, 어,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 제품이 이제, 에, 승인이, 그 중에서 네 개가 승인됐고, 여기는 이제 아직 어, 지금 대기 중인데 이것도 뭐 승인되겠죠. 그래서 승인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번 여섯 번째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엘레바 테라퓨틱스죠. 그래서 지금 완전 영순위다. 영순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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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순위다. 그래서 앞에 거에 이제 승인이 거의 다 돼가기 때문에 그 다음 거는 바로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 치료제, 간암 일 차 치료제, 예, 희귀의약품 이번에 이제 영순위에 도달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오늘 밤에라도 승인될 수 있고 내일 승인될 수도 있고 뭐 다음 주 초에 승인될 수 있고 완전 승인 초초초 읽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량 간수 잘 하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그리고 호재 뉴스가 또 하나 나왔습니다. HLB 간암신약 에스모 가이드라인 일 차 치료제로 등재됐다. 처방 강력 권고한다 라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뉴스 내용 잘 한번 볼게요. 자, 에이치엘비는 간암신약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이 세계 최대 권위의 암학회인 유럽 종합학회에서 발간된 간세포암 진단 치료 가이드라인 일 차 치료제로 등재됐으며 처방을 강력 권고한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이제 강력 권고한다. 이거는 이제 표준 치료제로서 쓰라 이거죠. 표준 치료제로 쓰라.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 얘기했다는 거는 에프디에이에서도 뭐 당연히 이런 이제, 예, 이런 가이드라인 이제 유럽 쪽에서 물론 나왔지만은 이런 음, 소식들을 감안해가지고 승인을 내주겠죠. 어차피, 어차피 지금 환자들, 간암 일 차 치료제 이제 하-, 환자들이 오늘 내일 하는 사람도 많고 진짜 고통받는 환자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리보병용 간암 치료제 처방해라 이거예요. 해라. 그래서 빨리 이제 예, 처방을 해가지고 그 환자들에게 예, 치료약을 공급해서 어, 병이 호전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라는 거예요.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강력 경고가 났다. 이것도 엄청난 호재죠. 그리고 이제 에스모 간암 관련 분과에서 발행되는 해당 가이드라인은 암 진단 치료 및 이후 추적 관리 등에 대해서 폭넓은 정보를 제공하는 자료다. 그래서 미국 암 종합 네트워크 엔씨씨엔 가이드라인과 함께 전 세계의 많은 전문의들이 환자의 치료에 저, 적용하는 대표적 지침서이다. 그래서 미국 암 종합, 아, 종합 네트워크 엔씨씨엔의 가이드라인, 이거 이제 회사에서 추진 지금 어, 어, 가이드라인의 에, 등재를 추진 진행 중이죠. 그래서 물론 여기서 나, 나중에 나오겠지만은 어, 뭐 표준 치료제로서 처방하라고 이렇게 이런 이제 또, 어, 내용이 나오겠지만 먼저, 먼저 에스모에서 발간한 그러한 이제 가이드라인에서 나왔다. 굉장히 호재죠. 이것도 호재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호재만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오늘 주가 한번 볼게요. 주가를 보면은 외국인들이 오늘 사십구만 주가 넘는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기관도 칠만 오천 주가 매수가 들어왔고요. 오늘 거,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육백십만 주가 터졌고, 어, 구만 이천오백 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물대를, 매물대를, 매물대, 이 매물대 있죠? 매물대. 여기가 매물대 구만 원대, 매물대 구만 원대를 이제, 에, 넘어서는, 넘어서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우상향 하다가 승인 딱 되면은 이제 뭐, 음, 점상, 뭐 점상 한 두 방 나오겠죠. 점상 두 방 나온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이제 물량 간수 잘 하시고 신고가 랠리로, 어, 날아가니까 여러분들 물량 간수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십삼만 원 돌파하면은 완전히 이 신고가 랠리가 나오고 하늘이 열린다, 하늘이, 하늘이 열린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뭐 HLB 어, 제약, 제약도 오늘 흐름이 좋았죠. 십칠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됐고 사만 이천 원 돌파하겠죠, 이제. 그다음에 이제 뭐 생명과학도 마찬가지고, 어, 여기 이만 사천 원 넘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룹출도 이노베이션, 뭐, 어, 세라퓨틱스 다 치고 올라옵니다. 바이오스텝도 마찬가지고 치고 올라오고, 글로벌도 마찬가지고 치고 올라옵니다. 예. 그래서 HLB가 이제 신고가로 가고 승인이 되면 이제 뭐 하늘이 열리면은 그룹주들도 다 치고 올라오니까 그룹주들도 이제 정확하게 매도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HLB는 이번에 일단은 일 차 피크 가격 십삼만 원 넘어가면 일 차 피크 나온다고 그랬죠. 십삼만 원 넘어가면은 일 차 피크 나온다. 십삼만 원 넘어 여기 십삼만 원 넘어가면은 그냥 일 차 피크 슈팅 나온다. 그러니까 일 차 피크에서는 이번에 한번 꼭 팔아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거래량이 이에서 삼천만 주, 일일 거래량이 이에서 삼천만 주 터질 거다. 그러면 일 차, 일 차, 일 차 피크에서 한 번은 매도를 해야 된다. 그죠? 오늘 육백만 주 이상 거래된 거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본격적인 랠리가 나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제 승인 초초초 읽기입니다. 승인 초읽기, 완전 초읽기입니다. 완전 초읽기. 그러니까 음, 공매도 애들도 지금 음, 한 이백칠십만 주 정도 잔고가 있는데 상환하려고 어, 가, 어, 지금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제 상당한 물량이 공매도 환매수 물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처로 문자 리딩 신청하셔서 일 차 피크 받으시고 물량 간수 잘 하세요. 여러분들 물량 간수 잘 하시기 바랍니다. 십삼만 원 넘어가면 레이스 나옵니다. 그래서 문자 리딩 신청하셔서 일 차 피크, 이 차 피크 다 받으시고 여러분들 제 리딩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단타하지 마세요. 단타하면 물량 뺏깁니다. 여러분들 단타에서 성공할 수 없어요. 이 종목은. 그러니까 예, 지금은 본격적인 랠리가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문자 리딩 신청하셔서 저하고 같이 가시기 바랍니다. 단, 계좌 자꾸 보지 마시고 제가 정확하게 고점에서 매도 타점 잡아드리니까 제 리딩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주 흐름이 좋아요. 아주 흐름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